안녕하세요, 모시혁입니다. 제가 올해 일월 도쿄 긴자에 있는 긴자 세이코 뮤지엄에 다녀왔는데요. 세이코 박물관을 들리다 보니 세이코를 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날 요도바시 카메라에 가서 미리 보고 간 세이코 파이브 필드 라인업 시계를 아빠랑 각각 하나씩 같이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할 시계는 세이코사의 에스비에스에이 일구칠과 에스비에스에이 이공삼입니다. 먼저 공통 스펙부터 보자면 사알삼육 movement가 장착되어 있어서 육진동이고 사십일 시간이라는 부족한 power reserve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알삼육 movement가 장착되어 있어서 핵기능이 작동되고요. 날짜와 요일창이 있습니다. 단점은 movement를 무조건 통과해야 해서 overhaul 주기마다 새 시계 한계 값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Glass는 Hardlex입니다. 여기서 Hardlex glass란 미네랄 glass 위에 코팅을 해서 경도를 높인 것입니다. 케이스 크기는 삼십육 밀리미터, lug to lug은 사십사 밀리미터이고요. 두께는 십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사알삼육 movement 치고 십이 점 오 밀리미터라고 써서 얇다고 생각됩니다. 에스비에스에이 일구칠의 무게는 백십사 그램입니다. 하지만 에스비에스에이 이공삼의 무게는 그보다 오십이 그램 가벼운 육십이 그램입니다. 시스루 case back으로 movement를 볼 수는 있지만 워낙 사알삼육 movement가 단순하다 보니 case back을 통해서 movement를 보는 일은 별로 없을 듯 합니다. 항자성이 있지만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방수는 십 기압, 즉 백 미터 방수입니다. Bracelet 버클은 이중 잠금이고요. 최대 이십 점 오 센티미터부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조정 가능합니다. 이제 제 시계인 에스비에스에이 일구칠의 외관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다이얼은 검은색 matte 다이얼입니다. 야광과 숫자 인덱스, 세이코 로고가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필드워치답게 검은색 matte 다이얼로 해놓은 게 마음에 듭니다. 날짜창도 검은색이라서 시인성이 살짝 떨어지는 감이 있지만 그거 빼고 나머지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야광의 지속력은 길지는 않지만 짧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지속력입니다. 다음 hands로 가보겠습니다. Second hands 제외 brushed 처리되어 있고 second hands는 polishing 처리되어 있습니다. Hour hands 중간 부분을 보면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어서 공중에 떠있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사소한 디테일을 저렴한 시계에도 넣어줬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Minute hands에는 이런 사소한 디테일은 없지만 hour hands처럼 중간에 야광이 뚝 하고 끊기는 게 없이 일자로 쭉 나가 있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드는 점입니다. Second hands는 끝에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고 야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이번에는 케이스로 가보겠습니다. 전부 brushed 처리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brushed가 아니라 sandblast 마감이었다면 좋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ug 부분에는 lug hole이 뚫려 있어서 줄 교환이 용이합니다. 용두는 시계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뽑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손톱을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시간, 날짜를 변경하는 데 유리합니다. 다음 glass는 살짝 곡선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아래나 위에서 보면 살짝 다이얼이 안 보이지만 정면에서는 잘 보입니다. Hardlex라서 기스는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착용감에도 영향을 끼치는 bracelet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end link를 보면 비어있어서 줄 교환할 때 살짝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Bracelet은 깡통으로 만들어졌고요. 버클 부분은 미세 조정이 가능합니다. Double lock clasp가 있습니다.
이제 에스비에스에이 백구십칠 모델은 리뷰가 끝났습니다. 다음 시계인 에스비에스에이 이공삼 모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삼 모델의 다이얼은 플리거 B, 비유렌 다이얼 디자인을 모방하였고 파티션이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초록색의 캔디 다이얼입니다. 백구십칠과 다르게 야광이 동그란 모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날짜창은 흰색입니다. 이 시계의 인덱스는 튀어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백구십칠과 같이 세이코 로고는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야광은 백구십칠보다 아주 살짝 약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핸즈로 가보면 과거 미국의 필드워치와 독일군의 스타일을 합쳐둔 느낌입니다. 그래서 매우 밸런스가 좋아 보입니다. 세컨 핸즈는 lollipop hands입니다. 케이스로 가보겠습니다. 에스비에스에이 백구십칠과 케이스 쉐입은 같지만 베젤과 옆, 뒷부분에 폴리싱 처리가 적당하게 되어 있어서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케이스 뒷부분에도 폴리싱 처리가 되어 있고 옆부분에 백구십칠과 같이 lug hole이 뚫려 있습니다. 이 시계 또한 크라운에 손톱을 집어넣을 수 있는 미세한 틈이 있어 시간 조정이 용이합니다. 글라스는 백구십칠과 동일해서 설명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스트랩으로 가보겠습니다. 줄은 송아지 가죽으로 만들어졌지만 겉에는 악어 가죽처럼 생겼습니다. 줄 안에 스웨이드 처리가 되어 있어 매우 좋은 착용감을 줍니다. 버클 상부에는 brushed 처리가 되어 있고 세이코라고 작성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폴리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끝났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저는 앞으로도 이런 영상을 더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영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